저 조그만 <clears throat> 전라남도 영광에서 벌어지는 군수선거에 이제 관심을 가지겠습니다. 여기서는 국민의힘은 명함도 못 내밀어요. 보궐선거를 하는데, 군수 보궐선거를 하는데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그리고 진보당, 이게 다 30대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어요. 다 비슷해요. 3대 3대 3이야. 보니까 갤럽인가 어딘가 보니까 더불어민주당이 32%, 조국혁신당이 30.8%, 진보당이 30.1%예요. 이거 뭐 neck to neck이에요. 이거 뭐 누가 이길지는 몰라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미리 얘기하겠지만 조국혁신당과 진보당은 후보 단일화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거기는 여당이니까. 그래서 상당히 불리한 입장이라고 보이는데 더불어민주당 큰 소리 뺑뺑 쳐요. 그 선거 문제도 없다 이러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당 지도부에서 이번 선거에 현지 선거대책위원장으로 완도, 진도, 해남 출신 국회의원 박지원을 딱 선거대책위원장으로 임명했어요. 저는 박지원 의원이 얼마나 조직의 달인인가는 잘 모릅니다. 잘 모릅니다. 옛날 미국에서 뉴욕에서 한인회장도 하고 해서 나름대로 그런 조직과 선동, 사람 오는데 일각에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만은, 그러나 그렇게 조직을 잘하는 사람이라는 것은 아직 증명되지 않았습니다. 그럼 왜 박지원을 거기서 보냈을까? 박지원 의원이 자원했을 수도 있어. 전라남도에서는 이것은 아도, 이건 내 지역이야. 앞으로 내가 적어도 전남에 내가 맹주가 되기 위해서는 이 선거 내가 개입해야 돼. 이런 사명감을 가졌을 수도 있죠. 그러나 그런 사명감을 현실적으로 승리로 이끌기 위해서는 조직과 자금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근데 조직은 영광 사람이 아닌 사람이 조직을 한들 얼마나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조직에는 자금이 필연적으로 수반돼야 하는 거예요. 이 자금이라는 것은 운동원에게 활동비를 많이 주는 것뿐만 아니라 플러스 알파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 선거는 박지원 캠프가 어떻게 돈을 교묘하게 푸느냐, 걸리지 않고. 그럼 만약에 걸리면 송영길이 비슷하게 되는 거예요. 주변 참모들에게 돈 주다가 걸려가지고 송영길이 지금 뭐 거의 폐가망신 하다시피 돼 있지 않습니까? 이런 케이스가 있고, 또 그 과정에서 송영길이의 그 몰락에 결정적인 영향을 준 것이 이정근이라는 그 여자 참모야. 그 사람이 7년 동안에 녹음이 다 자동 녹음이 된 걸 모르고 있다가 그게 다 터졌어. 누구한테 얼마 주고 얼마 더 달라 해서 뭐 하고 그게 다 들어가 있으니까 빼도 박도 못 하는 거야. 그런 이정근 같은 사람이 박지원 캠프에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laughs> 지금 조국혁신당, 뭐 제가 뭐 지지하는 건 아닙니다만 조국혁신당 후보로 장현이라는 사람이 나왔는데 내가 이 친구도 좀 잘 알아요. 옛날 <clears throat> 제가 87년 말에 귀국을 한 직후에 김대중 씨가 뭐 평화민주당을 만든다고, 그래서 간판을 벌렸는데 강남 갑을 서초 갑을에는 한 사람도 출마자가 없어. 그래서 제가 연습 게임으로 강남 갑구에 나갔습니다. <laughs> 강남 갑구에 나가고 강남을 서초 갑을 세 군데를 제 후배나 친구들로 채웠어요. 그때 그 장현이라는 사나이가 와서, 아, 선배님, 제 서초갑에 가서 박찬종을 내가 때려부실 자신 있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 그래서 그 서초갑 공천을 제가 안내했어요. 그 서초을에는 최근에 돌아가신 박명서 의원이 했고, 또 강남을은 그때 누가 했나 하여간 내일 다 채웠어요. 그래서 그때 김대중 씨는 그때 비례 10번인가 20번인가 마지막 대안을 배수의 진을 탁 쳤어요. 그러니까 비례대표에서 첫 번호가 아니라 맨 끝번호를 했어요. 당선이 가능하다고 보아지는 맨 끝번호를 해가지고 우리가 거기서 떠는 4만여 표 이상 때문에 딱 김대중이가 비례대표 당선했어요. 그때 이 친구가 거기서 뛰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영광 사람이야. 그런데 이번에 영광에서 조국혁신당으로 경선을 했는데 1등과 2등이 다 비슷비슷하게 제가 잘 아는 사나이예요. 2등을 했던 친구는 정광일이라는 뉴욕에서 제가 오랫동안 같이 내 참모로, 내 동주로 같이 일을 했던 한 20년 가까이 되죠. 서울대학교 농대 나오는 아주 거대한 아주 체구를 가진 사나이인데 이 친구가 간신히 아슬아슬하게 2등으로 떨어진 모양이에요. 그런데 조국 대표가 그 정광일을 이번 선거에 선거대책위원장으로 시켰어. 물론 탑이 있고 공동선대위원장이야. 그러니까 이게 정광일과 박지원이가 붙게 됐어요. 둘이가 잘합니다. 기가 막히게 잘합니다. <laughs> 그래서 참 영광에 재밌는 사건이 많이 벌어지는구나. 그리고 이제 전광일 조금 그동안 꾸준하게 민주화 운동을 했고 더불어민주당에서 재외동포 위원회 사무총장도 하고 뭐 별걸 다 했는데 아무튼 공천을 못 받았어요. 비례대표도 못 받고 나이가 60이 넘었는데 개인적으로 굉장히 탁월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영광선거에서 군수선거에서 만약 이기게 되면 지금 아마 다음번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상당한 기득권을 확보하게 될 겁니다. 특히 그 사람은 영광 토박이로 자기 형님이 영광군의 군의원까지 했어요. 그 영광군에서는 영광을 모르는 사람이 없어. 그런데다가 이제 뭐 둘이가 뭐 티각태각 싸움하는 것은 아니지만 하여간 전광훈 그 선대위원장은 박지원을 뉴욕에서 많이 봤거든요. 그 사람의 장단점을 많이 압니다. 특히 박지원 씨가 전두환 대통령 미국 방문했을 때 환영위원장도 하고, 그리고 그 동생 정경원이하고 같이 어울려 다니고 광고를 많이 내서 전두환은 우리 민족의 위대한 지도자가 시기 올리는 그런 경력을 다 알고 있어요, 전광일이가. 근데 그런 사람이 어떻게 여기 와서 선대위원장 하느냐 이러고 나올 거란 말이야. 그래서 괜히 박지원 의원도 아이 괜히 내기 나왔다 하고 후회를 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왕 빼든 칼이니까 집어넣을 수는 없고 둘이가 어차피 어딘가에서 조우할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박지원 선대위원장이 지휘하는 뭐 정운석인가 뭐 그쪽 후보가 만약에 떨어지게 되면 박지원이 그냥 낭패죠. 아주 체면 구겨지는 것이고, 전광훈이가 이제 상대적으로 전광일이가 그 장 후보를 도와서 이기게 되면 전광훈이의 그 정치적 위상은 상당히 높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영광이라는 땅이 참 재밌는 땅인데, 영광이라는 게 귀신 영자 빛광자입니다. <laughs> 옛날에 그런 말이죠. 우리나라의 그 옛날 지명이요, 다 의미가 좀 있어, 조금씩. 예를 들면 광양, 어? 전라남도 광양이라는 데는 옛날 금광이 많이 나와가지고 금이 많이 난다 해서 광양이었다는 거야. 근데 요즘 금광이 폐쇄됐어요. 반짝반짝하게 빛나는 빛광자 광양이 없어졌어. 근데 그 다음에 엉근이 들어오니까 포스코가 거기다가 공장을 지었어. 그게 빛광자 따뜻한 건 포스코에 뭐 요즘 불가마 아닙니까? 그래서 광양이 확 재건되더라고요. 그 광양 이름이 그렇다 이거예요. 저기 인천 공항 있죠? 공항에 여러분 들으셨는지 모르지만은 비행기가 내리고 비행기가 뜨고 하는데, 비행기가 내리는데, 이리 내리는 데가 비하리입니다. 날비자에다 아래 하자 비행기가 내리는 데고, 그리고 비행기가 쭉 가고 take off 하는데 그 땅이 비상리예요. 참 묘하죠? 그 옛날 몇천 년 전부터 우리 선조들이 거기가 언젠가 비행장이 되리라고 생각을 했는지 어째 기가 막혀. 그런 게 많습니다, 이름이. 근데 가끔 제 고향 순천은 하늘에게 순종한 이름인데 요새 엉뚱하게 이상야릇한 젊은이가 지나가는 여고생들을 칼로 난자하는 그런 참 역천의 일이 벌어져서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좀 말을 잃었습니다. 아무튼 이 영광의 선거가 10월 16일 선거가 앞으로 다가오는 중간선거, 국회의원 선거, 그리고 대통령 선거, 그리고 그와 관련된 호남의 민주당의 위상, 이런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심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것이 어떻게 될지 참못 궁금한데, 제가 보기에는 더불어민주당이 상당히 어려운 고비를 넘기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드는데, 지금 여기서 문제는 이제 사전투표가 문제예요. 10월 11일부터 12일 사이에 사전투표를 하는데, 이 사전투표는 이 교육감 선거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지금까지 사전투표 하지 맙시다 하면 그 선거법 위반입니다. 걸려 들어갑니다. 사전투표 하지 마세요 이러면 선거법 위반이 된대요. 그 참 묘한 선거법이에요. 그를 통해서 예상으로 많이 이긴 더불어민주당이 항상 본선거에서 표가 아주 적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전선거로 커버해가고 이기는 데가 그렇게 많아서 쉬운 세계가 돼요. 쉬운 세계가. 그래서 그것을 주장하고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172명인가 하는 국회의원 중에 적어도 53명, 50명 이상은 가짜다고 믿고 있어요. 인정을 안 해. 그러니까 문제는 이 나라 민주주의의 정착과 사회의 안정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선거의 투명성과 공정성입니다. 그런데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제가 자세하게 몇 년 동안 보고 있어요. 투표 계산하는 거, 확률 계산하는 거, 이게 뭐 엉망진창이야. 말할 수가 없어. 그런데 이 사람들이 공교롭게 적은 규모의 선거에서는 그런 작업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왜? 왜냐면 이게 큰 것을 보려야만 그 사이에 집어넣고 조작하고 manipulate 하는 게 쉽지, 적은 것은 빤하게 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잘못하다 걸릴 가능성이 있어. 그리고 오히려 적은 선거에는 그냥 제대로 잘 되고, 봐라 이거 잘 되잖냐, 우리가 뭐 엉터리한 거 어디 있어, 이렇게 큰 소리 칠 수 있는 명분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관계에서 이번에 특히 전라남도 영광에서는 국민의힘과의 대결도 아니고 지들끼리 싸움이니까 사전투표의 그 위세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 않겠는가. 그래도 뭐 더불어민주당 측 사람들은 제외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사전투표 많이 하면 우리가 불리하다 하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선관위의 몸조심도 하고, 뿐만 아니라 뭐 선거운동이 바닥에 염산면, 군무면, 저도 면 다 잘 압니다. 지난번에 제가 어떤 말씀 한번 드렸습니다만 한 20년 전에 그 이수인 의원의 보궐선거에 가서 제가 <laughs> 이수인 웅변 선생으로 거기서 한 보름쯤 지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광 잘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뭐 요새 한참 그럴 때입니다. 이게 새우가 탁 나오면 팍 뛰면 그냥 새우 뛰어서 천정을 탕탕 칩니다. <laughs> 그리고 저걸 탁 잡아 탁 이렇게 먹는 그 독특한 그 감미가 있는 명승인데, 그래서 그런지 영광이라는 단어가 뭐예요? 뭐예요? 귀신 영자 비곽자 아닙니까? 아까 내가 고향 이름을 얘기하다가 이제 마지막에 얘기하고 싶은, 그래서 그게 뭡니까? 원자력 아닙니까? 원자력 발전소가 들어섰어요.
그러니까 영광이라는 게 아까 원자력을 만들기 위해서 만들었구나 이런 느낌이 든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뭐 한자를 그렇게 쓰지 않고 영광에서 이번에 정말로 공정한 선거에 영광스러운 선거가 일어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